자, 이십일 번 볼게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라고 했으니까 에프엑스는 x세제곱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 이제 f'x는 삼 엑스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지엑스가 에프엑스하고 f'x를 곱한 거니까 얘네는 최고차항이 삼 엑스 다섯 제곱 이렇게 진행이 되는 그런 함수다. 자, 근데 지 일하고 지 일이 영이야. 아, 그럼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인수로 갖는 그러한 함수가 되겠지. 자, 그런데 어쨌든 지엑스는 에프엑스하고 f'x를 우리가 곱해서 만들어진 거잖아. 근데 지엑스에는 뭐가 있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의 제곱을 인수로 갖는단 말이야. 그렇다면 에프엑스도 반드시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인수로 갖게 돼 있어. 왜 그러냐면 만약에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 어쨌든 하나는 인수로 갖, 엑스 마이너스 일만 인수로 갖는다고 생각해 보자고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되겠고, 자, 중요한 거는 이게 이제 일 차니까 그럼 여기 도함수에서 어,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또 가져야지 두 개 곱해가지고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잖아, 그지? 근데 앞에 거 미분하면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되겠고, 그 다음에 뒤에 거 미분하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에 이엑스 플러스 a, 즉 엑스 마이너스 일이 반드시 인수를 갖는다라고 보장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자, 원함수하고 도함수를 곱해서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인수로 가지려면 에프엑스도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인수로 가져야 된다. 그러면 삼 차니까 나머지 하나는 인수를 엑스 마이너스 피라고 하자고요. 자, 그러면 f'x는 뭐가 됩니까? 미분해서 앞에 거 미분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p, 뒤에 거 미분하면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얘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묶어주게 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이 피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일, 따라서 엑스 마이너스 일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이 피 마이너스 일과 같다. 이렇게 정리가 되죠. 자, 따라서 지엑스는 이제 뭐가 됩니까? 곱해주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 피, 그리고 삼 엑스 마이너스 이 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요. 자, 그럼 이제 써먹지 않은 조건들 하나씩 보면 또 지영은 마이너스 삼이야. 어, 그럼 지영을 구해봅시다. 그럼 지영은 영 넣으면 마이너스 일이죠. 영 넣으면 마이너스 피죠. 자, 영 넣으면 마이너스 이 피 마이너스 일이야. 자, 얘네는 p가 되니까 결국 마이너스 이 피 제곱 마이너스 p 이렇게 되는데 그 값이 얼마라고 했죠? 마이너스 삼이라고 했어. 그럼 옆으로 넘겨서 우리가 이 피 제곱에 플러스 p 마이너스 삼은 영이라고 하고, 자, 이 피, p, 삼, 일, 그 다음에 어, 여기다 마이너스 하면 되겠네. 그지? 그럼 p가 일이거나 또는 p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인데, 자, p가 일이면 gx는 자, x 마이너스 p가 일이니까 x 마이너스 일의 네 제곱에 그 다음에 또 일을 넣으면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네요. 그럼 삼으로 묶어주면 x 마이너스 일이니까 x 마이너스 일의 다섯 제곱이 돼. 그럼 얘는 그래프 모양이 일에서 접하는데 홀수로 접한 애들은 항상 그래프 모양이 이런 식을 유지를 하게 돼요. 됐죠? 삼 차, 오 차, 칠 차 뭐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돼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는 gx가 자, 일단 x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이고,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이분의 삼 되니까 x 플러스 이분의 삼, 그 다음에 삼 엑스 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넣으면 어, 약분해서 삼 마이너스 일이 돼서 이가 되네요. 플러스 이 이렇게 되죠. 그럼 얘는 그래프가 자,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삼분의 이, 그리고 일에서 만나는데, 자, 얘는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접하면서 끝이 올라가야 돼. 이렇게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형태다. 그러면 자, 이제 그 다음 조건이 뭔가 했더니 이 y는 gx의 그래프와 y는 t의 교점의 개수를 에이치티라고 하면 에이치티가 두 개, 그러니까 교점이 두 개 이상일 y는 t라는 직선이 존재한다라는 얘기인데, 첫 번째 경우는 아무리 그어봐야 교점 하나밖에 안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얘는 안 됩니다. 자, 얘는 이렇게 하면 벌써 하나, 둘, 세 개가 생기죠. 그러니까 얘는 맞습니다. 그래서 지엑스의 식이 이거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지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지이는 자, 이 대입해서 일이죠. 자, 이 대입하면 이분의 이, 사에서 칠이 되고요. 또 이를 대입하면 삼, 이, 육 해서 어, 팔이 되죠. 그래서 이, 사, 팔, 사, 칠에 이십팔이다. 그래서 답은 이십팔이 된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